대구시내 모든 병원에서 당분간 환자 면회가 전면 금지됩니다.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인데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종료될 때까지 환자 보호자 한 명을 제외하고는 누구도 환자 면회를 할 수 없습니다. 대구시는 29일 방역대책본부를 설치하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 대응 방안을 수립했습니다.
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시민들 또 도민들을 지켜내고 또 한편으로는 그러면서도 이것이 우리 지역에 미칠 또 다른 악영향, 예를 들면 경제에 미칠 파장이나 이런 부분들을 또 최소화하면서.
겨울철 각종 질병에 따른 환자가 평소보다 증가한 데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대응까지 해야 하는 일선 의료기관 종사자들의 업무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업무 분담도 했습니다. 이에 따라 각 구군보건소와 대구의료원에 일반 환자와 구분하기 위한 선별진료소를 설치해 운영하고 대구의료원에 있는 환자 중 중증 환자는 경북대병원으로 이송해 진료를 하게 됩니다.
검사를 필요로 한 사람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은 보건소 그리고 시보건과와 함께 협의를 해서 검사가 필요 없으면 거기서 자택격리를 권유해서 가게 되고, 검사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동하지 않고 그 장소에서 확진 검사를 하고.
다중이용시설에 마스크와 손세정제 등을 비치하도록 구군에 관련 예산을 지원하고 허위 정보와 가짜뉴스 유통에 따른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하루 두 차례 언론 브리핑 자료도 배포합니다. 구군에서는 정월 대보름 축제 등 대중이 모이는 각종 문화행사를 취소하는 방안도 검토키로 했습니다. 교육청에선 모든 학생과 교직원을 대상으로 감염 여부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졸업식의 경우 단체로 모이지 않고 각 교실 단위로 진행하도록 일선학교에 지침을 내렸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우성문입니다.